소원이 놀이터.
소원걸스의 소원이님 들어오실게요. 안녕하세요. 소원걸스 이번 신곡 간지 컨셉이라고 하던데, 네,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저만 믿으세요. 먼저 메이크업을 해줄게요. 반짝이는 눈을 위해. 반짝이는 얼굴을 위해. 다 되셨어요. 마지막으로 입술 발라드릴게요. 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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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뀨. 지금도 이쁘지만 헤어를 해드릴게요. 어디 보자, 음... 이게 괜찮을 것 같네요. 와, 이번 컨셉에 딱 맞아요. 그러면 이제 의상을 입어볼까요? 자, 어디 보자. 무슨 의상이 제일 맞을까요? 음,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? 음, 이게 더 맞겠네요. 그러면 가방은? 이게 딱 맞을 것 같네요. 오, 이거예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이번 신곡도 열심히 해야지. 오늘은 반짝반짝 스타일링 스퀴시북 놀이를 해보았어요. 귀여운 하트를 열면 짠! 이렇게 소원이를 꾸며줄 수 있어요. 화장도 해줄 수 있고 옷도 입혀줄 수 있어요. 여러분도 소원이를 내 맘대로 스타일링 해줘봐요. 그럼 다음에도 더 재밌는 놀이로 만나요. 안녕!